뭐 뭐야 반바지 입었어?
어.
안녕.
너 반바지 안 입었어?
안 입었어.
오늘 컨셉이 반바지인가?
아니. 아니 그 white and blue로 컨셉을 잡았는데 내 블루 계열을
블루는 어디 있어? 뭐야?
블루가 없, 블루가 왜
그냥 블루가 없어.
니 청바지 없어?
없어?
아니 청바지는 있는데 더워 그거.
연두야 드레스 코드를 안 맞추면 어떡하니?
아 진짜 아니 너희가 맞출 줄 몰랐어.
그래.
너희가 아니 파산낸 줄 알았다고 그거.
다시 집에 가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이게 버스 정류장인데?
어.
서행하세요.
또르는 드레스 코드를 안 맞췄을 거야.
맞췄을 거야.
안 맞췄을 거야.
개념 없는 이, 이연두.
아 진짜 그 정도 아니 그래서 아니 원래 야 아니 그게
친구들은 다 맞춰 입고 오는데,
와.
아니라 아니야.
지 혼자 튀려고.
와.
또르 또르 믿고 있어.
안 파다는 거 싫어한다 했지.
어이 어이 또르 믿고 있었다고.
입고 있네.
아니야 근데 이게 그게 아니잖아.
어, 야, 청바지 그래도 이번에 흰 색깔 있잖아. 흰 색깔 레터링.
아니 아 그게 뭐야? 아 너 반바지 입어서 진짜 짜증나. 너 오지 마.
얘, 얘 파란 색깔 안 입었다. 뭐야, 왜?
안녕하세요. 귀여워 진짜.
안녕.
고향 가서 반바지 하나 사자.
목적지가 어디지?
우연해. 근데 저희는
떼기 옷 뭐 입었어요 옷.
마트?
네.
반바지를 입었다고 왜 빨리 가서 긴 바지 갈아입고 와요.
잘했어 반바지야 반바지 반바지.
긴 바지 입어 긴 바지 긴 바지.
저기다.
뭐야?
어서 오십시오.
내가 드레스 코드 너만 맞췄어.
나도 맞췄어. 자유로 졸업도 못한 게
어, 어쩔 TV?
난 탔거든.
그래, 잭이 탔어.
조용히 해.
어쩌라고 네 자유 아니었잖아.
그래 나는 그게 그건 줄 몰랐다 솔직히.
너 그 탈 때 표정 어땠는지. 너 그 삶을 포기한 표정이라고
두 번이나 탔어.
근데 그 진짜 괜찮았어?
되게.
할만해?
아, 탈만해.
나 심파가 뛰어가길래.
아니 너무 너한테 안 물어봤어.
네, 여기 내리면 될 것 같아요.
그래, 일단, 그래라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빠는, 어, 사주려고 한 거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 문 못 열어?
자막 넣어줘. 우리 아빠가 우리 음, 음료수를 사주려고 했다.
거제숲 아파트? 저기 거제숲 아파트야? 거제숲 아파트가 있는 길이면 맞는데요. 아, 거제 테슬인데?
너 뭘 찍은 거야?
아니야, 여기.
맞아 여기가?
아, 여기 이기는.
앞으로 여기 가면 되네.
일단 가보자.
진짜 길치들.
응, 응. 그냥 마실 거 코너로 가자. 저기 있는 거 아니야?
나 마트에서 길 잃은 적 있어요.
아, 저기 한 명 붙어라.
어, 우리 뽀로로 주스 사면 안 돼?
폴라리스 살래?
나 딸기 맛이요.
아, 밀, 아 밀크지.
나 밀크요.
밀크가 진이 진짜. 아 뭐야
신발은 뭐예요?
나? 나
보라색도 생겼어.
보라색 뭐야?
잘 안 먹어봐서 몰라.
이런 게 있어?
밀크가 짱이야 진짜.
필요성을 못 느껴서 그랬을 뿐.
안녕, 두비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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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?
이때까지 있잖아요, 할게요.
안녕, 싱바 안녕. 아 힘들어. 보다 아니야, 네.
아이, 아 저기 저기 저기.
아이, 지나가자.
어 들어가야 돼. 근데 여기 뚫려 있는데 입구가 아니라고?
그니까.
넘자 넘자. 안 넘어도 돼. 바로 옆에 길 있어.
그치. 뭐야, 군가. 이쪽 아닌가? 반대쪽인가? 야, 학생증 챙겨왔어?
어, 학생증 챙겨와야 돼? 나 안 챙겼는데?
어디 시민 하면 안 되나?
와, 와, 겁나, 겁나 약간 일본 애니 하는 느낌.
어, 뭐 더 보고 싶어? 아 눈에 찍어야지 웃기게.
안녕. 저거!
야 우리 바꾸지 말자 우리 쪽으로.
아니, 저거 QR코드 하자고.
왜 하는 거야?
하자! 하자!
학교 역사 잘해.
아. 하나도 안 시원해. 안녕.
좀 겠지. 마라탕 얼마야?
우리 점심 뭐 먹을 거죠?
마라탕.
저 마라탕을 먹으러 가는 거죠.
이제 마라탕 먹으러 가면 안 돼?
야, 한 바퀴만 돌고 예의상 한 바퀴 돌아야지.
안녕. 또르도 안녕.
핑크 내 스타일이야.
이거 핑크야지.
어, 이거 촌스러워.
살래? 하나씩?
그럴까?
안경 하나씩만.
에바예요.
안경 하나씩만 사자.
아니 아니 하자 사자.
전 마라탕에 투자하겠습니다.
개, 개 비싼.
네, 마라탕을 먹기 위해서 참자.
난 이거 쓰고 돌아다닐 자신이 없거든?
여거 천 원인데.
자, 우리 기가 시간에 뭘 배웠죠?
아쉽지만
가소비에 대해 배웠습니다.
절약. 절약.
충동구매 충동구매.
네, 충동구매입니다.
아 이거 진짜 귀여운데 너무 비싸다.
알았죠?
근데 가자요.
나 이거 갖고 싶어 멋있어. 세찬이가 나를 부르고 있다고.
야, 이거 얼마래?
세찬이가 세찬이가 나를 부르고 있어. 오야 이거 내 스타일이다. 아니야 잠깐만.
이것들이? 어! 야, 착착해, 착착.
야 이거 봐.
오, 파란 엄마, 파란 엄마.
뭐가
오, 뭐 하나 해봐요.
안 보여.
안녕. 안녕.
아, 냠냠이.
냠냠냠냠. 이 오타쿠들.
그거 아니거든요?
오타쿠잖아, 지금 보여?
아니라고요.
안 보인다. 조금 보이나?
님은 오타쿠였던 시절 없으세요?
네.
차별하지 마세요. 사랑도 차도 운명도 차도 나를 세워.
아, 힘들어.
아 무거워.
어, 어, 야, 여기 이쁘다.
어머, 눈.
오, 고개 드니까 예뻐.
어 예쁘다.
근데 고개 드니까 진짜 예뻐.
신도화스럽게 신도화스럽게.
오, 오, 오.
Good morning.
걸어가면 23분인데요.
예?
버스 타면 11분이요.
여자애들 야구 이뻐라.
걸어갈까요?
네, 걸어가요, 그냥. 어? 아, 걸어가자고? 아, 싫어. 버스 타면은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. 몇 정거장 안 가가지고 차라리 그 돈으로 마라탕을 한 게 더 시키지.
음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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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걸어
걸어두비.
걸어두기. 씨.
싫어.
뺑이야, 나 안 해, 뺑!
아,
빨간불, 빨간불!
빨간불! 야 보호대 좀!
빨간불! 빨간불에 건넜어!
찍었지, 찍었지?
아니.
찍었어? 미안해! 죄송해요. 이게 진짜 고의가 아니었어요. 진짜 고의가 아니었고요. 진짜 신호를 못 봤어요. 진짜 고의가 아니었어요. 아, 남예슬 씨 죄송해요, 진짜.
선생님, 저희는요, 누구와는 달리 빨간불에 안 건너고 초록불 됐을 때 손대고 건넜어요.
맞아요, 잘했죠.
꺼져 있네. 설마.
11시에 온다는데?
어?
지금 딱 11시인데?
어?
딱 11시인데?
이따가 오죠, 우리 그럼. 딱 11시라고?
딱, 딱.
11시인데 전화해봐.
별로 없다. 어? 마라탕을 먹고 싶어. <laughs> 선생님!
안 계셔, 두비야.
자니? 문 좀 열어줘. 네가 너무 그리워. 못 버티고 가요.
어쩔 수 없어. 그는 널 잊었어.
싫어! 330m에 하나 있는데요.
저긴 연다며.
111번 타가지고 뒤끼고 백화점엔 안
연다. 연다며. 한 3만 원 살짝 안 되게 나와가지고 뭐 되게 애매해.
마라탕!
너무 진짜.
마라탕!
우리 어디 간다고 이제?
저 만화카페 헐크.
만화카페 갈까? 그래 가자. 갔다가 아이스크림 먹고 디큐브 가자.
나 아이스크림 포켓몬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.
아 포켓몬 아이스크림?
응. 그게 뭐야? 그러니까 포켓몬 만나는 거.
아. 한 시간만 있을까? 사건을 재구성하고 싶어.
들고 올까요?
네, 들고 그 사건을 들고.
처음부터 계속.
근데 이거 할 줄 알아요? 아니요.
그 앱 깔아야 돼요.
아니요. 어?
예?
앱까지?
네, 이거 앱 깔아가지고 해야 돼요. 진짜 빽빽된다 진짜.
지금
이거만 딴 거 아니에요?
3, 2, 1 됐다.
잘 그렸는데 이거? 잘 없어.
한 개.
내 답이 없어.
나도 없어.
헐크? 넘겨줘요 누가. 헐크. 라고 썼는데.
이거 이게 뭔데?
이거 아닌가?
뭔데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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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컷 수컷.
아니 아니 누가 그림을 있잖아 이게 어, 이게 아니 이게 앞 아니 아빠 물고기만 동그라미 쳐놨더라고.
잘 그렸지?
그래서 이게 수컷.
어 뭐야?
아.
어부.
왜 어부야 이게?
야 이게 아 물고기 아빠.
자 물고기 어때? 아빠잖아요.
아, 어부.
그냥 차라리 물고기를 잡고 있는 사람을 그리는 게 더 빠르잖아.
논센스야.
아 번지 점프.
번지 점프?
난 진짜 어떻게
난 저런 걸 본 기억이 없네.
아니,
이게 어? 내 답이 없는데?
난 번지를 본 기억이 없는데.
아니 번지 점프?
이마 뭔지 자꾸 뛰어내리잖아.
이게 뭔데? 아니 이게 뭔데?
난 이런 걸 그린 기억이 없어. 그다음 해녀가 왜 이렇게?
해녀.
야 아니 이거 답
아니 내가 있잖아 그 전걸 지운다고. 아니 근데 이거 누가 봐도 해녀잖아. 이게 왜 좀 지워졌는지 모르겠는데 해초를 그렸어 해초를.
번지 번지 점프잖아 멍청아. 그다음
아니 이게 진짜 에바 아니야? 아니 황사잖아 누가 봐도
이게 뭐
이게 왜 그래요?
황사잖아 마스크도 썼잖아 마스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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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잖아 마, 아 어딨노?
이게 뭔데? 자 이게 어딜 봐서
아 끝났어?
아닌데.
정답은 미녀와 야수야 100%
아니야.
누가 누가 이랬어?
장미잖아.
누가 봐도 미녀와 야수야
야야야 미녀와 야수 넘겨봐.
진짜 봐봐 아니 진짜 앞 사람이 미녀와 야수를 그렸다니까 봐 미녀와 야수잖아 누가 봐도
장미야. 장미라고요.
야, 야 장미잖아 누가 봐도.
아니 근데 그 미녀와 야수의 관 씌웠잖아 관에 씌웠잖아 얘가 장만 그래야지 관을
어 장미. 난, 난 장미 엄청 잘 그렸어.
아니 이거 누가 딱 장미 하나만 그려야지.
관을 왜 씌워
그래 너가 잘못했어. 아유.
장미 장미.
관을 왜 씌워 기다려, 나, 나 답부터 말했거든 미안한데 이게 진짜 미안한데 내가 쓰는 답이었거든? 나 옥경수 쌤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이 답이 나오는 거야?
오케이 선생님 미리 죄송합니다.
캠페인?
캠페인.
쌤 사랑해요.
난 잘 그렸어 옥경수 쌤
이게 오케이 쌤이라.
이봐 핑크 피고.
야, 웃겨!
닮았잖아.
마쌤!
선생님.
아니, 똑같지 않아?
이거 쌤, 쌤 이거 연두가 그랬어요. 이거 연두. 맨 처음 옥경수 쌤에서 이상한 이상한 괴물이 됐고요.
마쌤. 음.
그다음 토르. 아, 토르. 이거 곱상한 토르가 돼가지고요.
캠페인. 웃겨주세요. 캠페인입니다.
사랑해요.
직진입니다. 나 은근 길 찾는 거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?
역시 장하다. 우리 잭이 짱이다.
그쵸? 제가 좀
장해 장해.
뭔가 되게 오구오구 이런 느낌인데.
아니야 집 가서 칭찬 스티커 하나 줄게.
아, 어이없네.
참 잘했어요.
어, 연두 아버님이다.
어, 진짜요?
어.
아빠야 이사무장 연출.
바꿔봐.
만관부.
우리 아버님, 안녕하세요.
와.
와!
만관부.
만관부.
네.
뭐 할까?
가서 정하죠.
넘치는 게 좋으니까 많이 많이 먹자.
두 개 시킬까요?
네, 좋아요.
맛있겠다. 우리는 이거랑 이거 먹을 거예요. 산드라 굽타 이세?
아이고 새로 또 나왔잖아.
무슨 굽타?
원 국타라고 나와서 역사쌤 죄송합니다.
보화 국화.
사랑해요, 신상원쌤.
신상원쌤 사랑해요.
역사는 저랑 안 맞나봐요.
쌤 역사 99.
나는 98 미안해요.
아, 근데 98도 근데 98도 잘한 거 아닐까요, 선생님?
쌤이 96? 아 빨리 맞춰. 빨리 맞춰.
선생님 있잖아요.
자비 자비해.
제가요, 역사 암기는 안 된다고요. 말했잖아요, 저는.
역사는 그냥 보면 외워지잖아.
그게 안 외워진다고.
그래, 뭐 역사를 너 90점 되면 되지.
안 돼?
진짜로? 역사가?
야, 역사는
88이요, 88.
역사가?
그럴 수도 있지.
얼굴이 충격이야.
아니, 내가, 내가 그 알렉산드로스, 알렉산드로스.
신상원쌤
빨갛게 나와.
아이들의 미래를 온전하게 밝히는 빛.
어라라.
겨우겨우 탔어요.
아, 겁나 힘들어.
원래 힘들어요.
나 집 가고 싶어. 우리 다음부터 그냥 파자마 파티나 하자.